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귀향이 난 학생들이 들어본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드디어 나왔군요. 밴디 앤디 잉크 머신, 네, 챕터 5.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완전히 끝이 난 거예요. 어, 완결판입니다. 아, 캐릭터 상품을 파는 곳이군요. 어, 이, 누구죠, 이거? 이 점은 뭡니까? 뭐, 막장 드라마야? 어머니 며느리 부은제라고요. 그리고 우리 보리스에게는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야너뭘 먹은 거야? 쌀보리 사이보리 이거 쌀보리만 먹어야지. 치킨을 먹었나? 살이 쪄가지고 이거 완전 최근 내 모습하고 비슷하구만. 대망의 챕터 5, The Last Live. 여러분 지난 내용 다 기억하시죠? 네. 오. 노래를 부르는데요. 엄마가 섬 그늘에 굴따러 가면 이 노래 아닌가? 어, 내이 노래 아는데? 아 모두가 이 노래를 알지. 왜 내가 여기 있냐고? 글쎄요. 어. 나를 가둬놓은 것 같아. 우리가 널 어떻게 믿냐 이렇게 지금 <목소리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날못 <목소리도> 믿어 어? 제 이름은 헨리구요 여기서 일했구요 월급을 못 받았어요 사장님 나빠요 어쨌든 자기가 천사가 아니라네 여기서 좀 쉬랍니다 어 쟤는 쌀보리 사이버리 거기서 뭐해? 아 okay? 어, 나를 지켜보라네요. As as 어 엘리슨 앨리, 떠났는데? 언니 어디 가요? <laughs> 정찰 나가시나? 6층까지 갔다 오겠다고 갔습니다. 에이, 사이버리 일로 와봐. 사이버리 거서 뭐하니? 불침번선이 정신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네. 이건 뭐야? 아 어, 배고픈건 어떻게 알고 저야 희뭐 항상 배고프죠 어.. <laughs> 저.. 리스씨저 눈에 다크서클이 네.. 어 뭐야 사이보리 그내거다순순히 넘겨라 어? 이 녀석 어뭐이 사이보리 녀석 인성이 아 이, 인성이 아닌가 사람이 아니니까 이 견성이 저 놈의 뭐 강아지를 그냥 어? 밥을 안줄테다 버릇이 잘못 들었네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더니 저 녀석 나빠 보이는데? 아, 들 n r e n g 군 t i y 뭔가 그림이 늘었네요, 벽에. o 어, 어, 움직여진다. 허허. e n t h e r 사이보리를 왜 톰이라고 부르는 거 같지? I don't think he's very 아니에요 제 이름은 쌀보리에요 톰인척 하는거에요 톰은 고양이잖아 제리는 쥐고 쟤는 개잖아 개 고양이가 아니라 어? 와 이거 뭐죠? 벽에 있는 숨겨진 메시지를 보게 해주는 유리라는데? but you can't see them with your eyes. 종이에다가 양초로 글씨 적어 가지고 밑에 불 태우면은 보이는 그런 건가? 어, 나한테 주네? 어. 마우스가 왜 이렇게 빨래 이거 정신이 안개 없네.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잠깐만. 저아가씨 머리 위에 양파링이 있는데요, 양파링? 야, 이거 나중에 먹으려고 어, 어? 숨겨 놓은 거 아니야? 그리고 저 벽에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You are Alice. p 엘레스, 여기서 꺼내 주세요. 목소리가 느끼하군요 what do you think? 아, 톰이 저를 위험하다고 생각했대요. 이 나쁜 강아지. Think... 배은망덕한 think... 녀석이네. 내가 자기를 구해 주려고 그 노력을 했는데. Maybe tomorrow will be better. 아니면 사이보리랑 톰이랑 서로 다른 존재인가? 아, 머릿속이 혼란스럽습니다. 좀 쉬어야겠어. That was really stupid, Tom. 어 톰이 나갔다 왔나봐요. 네. 왜 나갔다 왔냐고 막 혼내고 있네요. 나쁜 강아지 같으니 주인 없이 산책을 나가면 안 되지. 어? 어 저한테 손은 듭니다. 하이. <laughs> 날 보고 반한 게 틀림없어. 어, <laughs> 도끼를 이 녀석이 지금 무언의 협박을 하네. 강아지지. 어, 뭐야 뭐날 놔두고 간다고? 안 돼! 잠깐만 무슨 일이야? 오! 악마 밴디가 오는 것인가 어 꺼내줘 빨리 빨리 꺼내줘 뭐야 힘이, 힘이 그렇게 없어? 너 도끼 있잖아 어이 사이보리 사이보리 너 도끼 있잖아 도끼 어쨌어? 아 이거 정말 도끼도끼한 시츄에이션이구만 어? 가버렸어? 으 감옥을 탈출하시오. 어, 시작했습니다. 잠시, 마우스가 너무 빨라가지고 좀 조절할게요. 어! 마우스를 우클릭하면 이걸 꺼낼 수 있군요. She will leave you for dead. 그녀는 널 죽게 내버려 둘 것이다. 나에게 하는 이야기인가? 앨리스가 날 놔두고 간그 이야기를 말하는 건가? 자, 여기 책 같은 것도 있고요이 촛불도 있네. 여기가 바로 제 잠자리인 것 같고 이건 뭐야 숟가락 아닙니까 숟가락 어 숟가락 겁나 성의 없이 그려놨네 그리고 잉크 어, 뭐야 할수 있는게 없는데 이걸 써야 되나 오 뭐야 오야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구만 테이더 스푼 스푼을 챙기세요 오오오야 스푼을 눌렀더니 화장실이 나오네요 그것도 똥물이 철철 넘치는. 으, 더러워. 또딴 메시지 한번 확인해 보자. 뭐가 이렇게 많이 써 있는 거죠? Let me o p e here. 여기서 꺼내 줘. 어, it's inside the bird. 금고 안에 있어. But so many questions. 질문이 많습니다. Trust her. 그녀를 믿어라. I know the way. 내가 길을 안다. 숟가락, 해골 바가지어 우선 화장실이 열렸으니까 화장실을 한번 쳐다보면은. 어, oh, look inside. 안을 들여다보라. You will need this. 이것이 필요할 겁니다. 좋았어. 이 안을, 으으으, 보고만 있어도 속이 울렁거리는데, 이 안을 왜 들여다보라는 거야, 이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긴가? 이건가? 아, 이거네. 아유, 낚일 뻔 했네. 야, 나와. 어, 이거 뭐야, 이거. 파이프 뚜까! 뚜까! 이 더러운 경기 같으니, 뚜까! 이걸로 이 나무를 뚜까! 아하! 어이야! 빠서! 야하! 야하! 땡야! 됐다야! 오케이, 됐다. 일로 나가는 게 맞나? 이거 뭐야? 이거, 아, 베이컨 수프. 그렇지. 칼로리가 높고 살이 많이 찌는, 그러나 맛있는 베이컨 수프. 이건 후레쉬인가? 뭐야, 이따 쓸모없는 것들인가? 자, 다시 요걸 한번 확인해 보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들고 움직일 순 없습니다. 어, 절로 가나보다. 이쪽으로? 어우, 으시, 으시시하네. 팔로우미 날 따라오세요. 일로 가는 거네요. 으으으으, 깜짝이야. 이 뭐야? 야, 너 오랜만에 본다, 대머리 아저씨. 으쨔. 짜하. 탈모가 오셨으면 조용히요. 어? 한방 치료나 받을 것이지. 응? 어, 벤디 안녕. 오랜만이네. 어이, 뭐야. 눈알를 만들어졌네? 이쪽도? 어, 잠깐만. 눈알이 하나가 빗나갔는데. 아, 미안. 어, 미안해. 와, 깜짝이야. 아, 이렇게 놀래키기 있습니까? 공포게임 오랜만에 하는데. 뭐야. 어. 죽었네? 심각한 탈모 덕분에 의욕을 상실했군요. 아, 전작보다 좀더 쫄깃쫄깃해져서 돌아온 것 같은 느낌. 아이고, 깜짝이야. 쫄깃? 쫄깃? 잉크 주제에 어디서? 런치더! 발개? 발개가 뭐야? 발개라고 있는 게 맞나? 뭐야? 레버를 당기기 전에 뭐 나에게 전할 메시지는 없나? 한번 확인해보고. 오케이. 아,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움직이네요. 여기 뒤에 달려있는 거는 뭐지? 아 이거 물에 띄우는 것 같은데요? 어 물에서 이거를 돌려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배같습니다 배. 이거 누가 봐도 자동차가 아니라 밴디. 밴디. 네 밴디. <웃음> <웃음> 죄송합니다. 이뭔 개소리야? 단거. Keep out. 네위험하단 뜻이죠. 단걸 많이 먹으면 주의하라고 써 있고 별거 없는데 한번더 눌러야 되나? 반짝이네. 아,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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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타는 건가 봐요. 야호! 디즈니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으쨔! 자, 어드벤처 호! 출발이다! 야! 야, 가자! 오케이. 잉크강을 따라가세요. 아, 어, 여기가 잉크강이군요. 오, 어, 아마존강보다 무섭다는 잉크강. 이걸 눌리는 건가요? 오케이, 어, 풀파워! 어, 뭐야? 다시 내려왔는데? 고장난 거 아닙니까, 이거? 고물이네 저기요 에헤 관리자 어디 있어 관리자 환불해줘 환불 티켓값 아 내가 눌리고 있어야 되나 보다 아니 이런 구식 어 고물 어 오래된 옛것의 쓰레기 같은 배를 보았나 자쭉 가봅시다 오 이런 설렘 오랜만이야 아하하 뭐야 에 뭐가 걸렸다고요 오 뭐야 오? 손? 거대한 손? 오! 앞에 있는 배를 침몰시켰어! 오, 안돼안 돼, 안 돼! 뭐가 걸렸나봐. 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건가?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오오 도키 도키 오또또또또 또, 또, 또 뭐야 뭐야 뭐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도키 도키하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뒤돌아보지 마. 오, 그 그림자가 뒤돌아 보지 마. 우린 가는 거야, 쭉쭉 가는 거야. 제발 따라오지 말길래. 뭐야? 야, 임여석, 이 녀석. 임여석들! 이 야, 절로 가 잉크 슬라임인가? 오우, 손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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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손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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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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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아, 나, 여러분 죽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천천히 에헤이 또 걸렸네 이거 야 절로 가 절로 가떼기야 이거 내가 간만에 몰입해가지고 게임에서 무서운 척 해주니까 좋아? 어? 하나도 안 무섭다고 아, 무서워서 그런 게 어이 잠깐만 뭐야 뭔 소리야 뒤돌아보지 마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하나에게이 파이프가 파이프가 있다고 어? 아, 통로 끝에 거의 다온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 이 녀석들 진짜, 야! 적당히, 적당히 해야지, 어? 아, 나 무섭다. 다 와라! 어, 뭐야, 오! 낚시하고 있네요. 여기서 뭐가 잡히나? 아저씨! 어, 귀머거린인가 봅니다. 야, 여기는 또 뭐죠? 또 넓은 공간이 나왔네요. 아이고, 다왔다 아! 이 끝이에요? ACC에 이 놀이동산 시시에 어 티켓값이고 환불 받아야겠어. 밴디 안녕. 자이번이야 말로 장인 정신을 발휘해서 나아좀 애매한데 이쪽에다가 아아 아, 미안해. <laughs> 자 우선 스캔부터 하고요. 여기도 뭔가 메시지들이 있군요. 유 브링 데스 넌 죽음을 가져온다. 그리고 once people how for 뭐 뭐렇지 안 보여. 좀더 가까이 가서 not monsters. 괴물들이 아님. 그리고 once people now fallen into despair. 한때 사람이었던 것들이 지금은 절망에 빠졌다. 라는 글귀 같습니다. 이건 뭐야? What am I? 나는 뭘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어? 네가 무슨 소크라테스야? 어? 여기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떻게 뭐야? 뭐야 왜? 오오오호 오오 오! 뭐야 이건 너의 진짜 모습을 보자 아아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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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작 때리세요 작작 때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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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아! 세다이 겁나 세다이 <끼리> 네 여러분 지금 제 뒤에는 아주 험상궂은 범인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이죠 어, 뭐야 뭐라는 거야 가면 아이씨 가면 떨어뜨리셨어요. 저 주시는 거예요. 아, 앞니가 나왔는데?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띠리띠리띠리띠리 띠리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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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띠리 이런 흉악한 범죄자시구만요. 오! 뭐야? 오! 나 그런 말한적 없는데? 오! 안돼! 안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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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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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이케! 좀, 좀 잔인했던 것 같은데. 구, 굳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니? 아이고 아이고. 어, 가고. 응? 오! 나 죽는 거야? 오! 야, 위험했다. 아이 씨들. 어? 날놔 두고 혼자 도망가더니, 응? So. Like 어, me. 뭐야? 또 누가 온 거야? 어허! 이런! 오, 많다, 많다, 많다! 야하! 야하! 어, 잠깐만, 이거 왜. 있자. 휘두르지 않고 내리 찍냐? 앗차! 야! 야! 짠! 야하! 오케이, 좋아요. 오, 이 낚시하는 날씨 아니야? 으아! 자, 여러분, 머리를 노리세요. 머리를. 머리가 약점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헤드샷! 좋구요. 어이구, 이, 이 아저씨가. 어어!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헤드, 헤드. 어, 왜 어, 머리 맞고 안 죽네? 대단합니다. 자, 어, 그도 없이 나온다. 어, 이것도 뭐야? 와, 안전모를 쓰고 있네요. 오, 이 개념 몬스터네. 그렇지 위험한 곳에서는 안전모를 꼭 착용해야지. 어, 아주 제대로 배웠구만 학교에서. 어, 고등교육을 받은 아주 문화 시민이요. 어, 어? 이봐 이... 이봐. 이 교육을 못 받은 어 나쁜 녀석들만 이거 뒤에서 사람을 공격하잖아. 어? 자 이제 이, 이 정도면 된것 같아요. 고생하세요. 전 나가 보겠습니다. 난 여기서 나가겠어. 아니야? 어 와지네? 회기들 와이 갑자기. 떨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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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마. 어난 나갈 거야. 어안 가지네? 아나 여기로 가나? 안 열리네요. 아 여리석은 양반들 싸움에 기술이 없네. 어 소수가 다수랑 싸울 때는 이렇게 벽을 등지고 어? 딱 뒤쪽을 방할 어수 있는 상황에서 싸우는 게 유리하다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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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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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좋아요. 아, 역시 이런 거맨 앞줄에서 봐야 재미지. 음, 아, 이거 아직 안 끝났습니까? 아, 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저기요. 어, 끝났나? 아, 드디어 야, 이거 한 5분 동안 이것만 한것 같은데, 어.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입니까? 어 이렇게 쉽게 있을 수 있었으면은 좀좀 좀 빨리 열어주지. 갑자기 나한테 길을 안내하라네요. 이 사람들 내가 길친걸 몰라서 하는 소린가? 자살형인데 나한테 길 알려달라고 하는 건. 오이 뭐야? 오 무서워. 왔다. <laughs> 그럼 그렇지. 나 죽었나?